왜 한국만 교육지옥일까요? 이 질문에 김종영 교수가 충격적인 답을 제시합니다. 우리나라 교육 문제의 핵심은 바로 대학병목 체제에 있다는 것입니다. 서울대 하나만 최고로 인정받는 독점화 모델이 모든 학생과 학부모를 경쟁의 수렁으로 몰아넣고 있다는 겁니다. 저자는 유럽의 평준화 모델과 미국의 다원화 모델을 분석하며 한국만의 독특한 교육지옥 구조를 낱낱이 해부합니다. 정부 관료, 중상층 학부모, 사교육 세력이 형성한 교육지옥 동맹이 어떻게 이 시스템을 공고히 하는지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해답은 무엇일까요? 바로 서울대 열 개 만들기입니다. 놀랍게도 이 책의 핵심 아이디어가 현실이 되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실제로 서울대 열 개 만들기를 핵심 공약으로 채택하여 전국 아홉 개 거점 국립대의 서울대 수준의 재정과 연구 역량을 집중 투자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캘리포니아 대학 체제를 벤치마킹해 아홉 개 거점 국립대학을 서울대 수준으로 끌어올리자는 것입니다. 예산을 서울대만큼 투입하고 대학 이름을 서울대나 한국대로 바꾸며 상징자본을 재분배하는 혁신적인 방안을 제시합니다. 이 책은 단순한 비판에 그치지 않습니다. 스탠퍼드가 어떻게 무명대학에서 세계 최고가 되었는지, 칼텍이 어떻게 작은 규모로도 최고 수준을 유지하는지 구체적 사례로 보여줍니다. 특히 대통령 학파의 역사적 진화 과정을 통해 대학 통합 네트워크론이 어떻게 발전해왔는지 상세히 다룹니다. 정진상부터 시작해 민교협, 서울교육청, 사걱세, 이범 등 다양한 개혁안들을 비교 분석하며 각각의 장단점을 명확히 제시합니다. 더 나아가 대학 무상교육과 계급병목 문제까지 다루며 오이시디 지표를 통해 한국 대학의 참담한 현실을 보여줍니다. 십일조 원의 대학 무상교육 예산으로 어떻게 교육 불평등을 해소할 수 있는지도 구체적으로 제시합니다. 현재 이재명 정부에서 이 정책을 실제로 추진하고 있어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는 서울대 열 개 만들기 공약 추진을 위한 적임자로 평가받고 있으며 미래교육자치위원회에서는 이 정책의 구체적인 실행 방안을 설계하고 있습니다. 이 책의 가장 큰 매력은 실현 가능한 구체적 대안을 제시한다는 점입니다. 공간권역의 삼권 분립을 통해 부산과 광주가 세계적 도시로 성장할 수 있는 방안, 탁월한 산학관 네트워크 구축 방법까지 상세히 다룹니다. 교육개혁에 대한 무수한 논의가 있었지만 이처럼 명확한 비전과 실행 방안을 제시한 책은 드뭅니다. 특히 이 책의 아이디어가 현실 정책으로 채택되어 실제 추진되고 있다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깊습니다. 한국 교육의 근본적 변화를 꿈꾸는 모든 분들에게 필독서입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